안녕하세요. 저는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이예지입니다. 음, 부모님이 요리하실 때 기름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조금 더 담백하고 고소한 맛을 추구하며 건강한 생선 방식을 선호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가 엔참 참깨기름을 알게 되었는데 요새 국내산 아닌 게 많잖아요. 엔참은 국내산 원재료를 쓰고 독일산 cold pressing 기술에 착유기와 원적외선 저온 숙성 로스팅기를 활용해서 만들기 때문에 믿음이 가서 이용하게 되었어요. 음, 일단 향 자체가 너무 좋아요. 고소한 참깨 맛이 깊게 느껴지는데 비리거나 쓴맛이 없고 깔끔하면서 깨끗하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그리고 색상도 꿀처럼 황금빛 발색을 하고 있고 맛도 연한 편이라 음식 본연의 맛을 해치지 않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고급진 색상과 포장도 꼼꼼하고 어떤 음식에 넣어도 잘 어울리고 맛은 더 좋은 엔참 참깨기름. 건강한 밥상에 잘 어울리는 깊고 건강한 맛이 나는 이 제품을 저는 계속 이용할 것 같아요. 물론 저희 부모님과 지인들한테도 선물해드리고요. 저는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이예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